오늘 우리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 즉 데살로니가 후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삼 장밖에 되지 않은 아주 짧은 편지입니다. 아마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낸 후 몇 달이 지나지 않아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당하고 있던 이 고난의 상황은 그가 첫 번째 편지를 썼을 때보다 더 심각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편지를 시작하자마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겪고 있는 박해와 환난에 대해 언급하면서요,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박해하는 무리에게 환난으로 갚으시고요, 환난을 당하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실 것이라 위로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이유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 박해를 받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울의 이름을 빙자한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종말론을 유포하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장, 잘못된 종말론을 교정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것과 관련된 내용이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하여 큰 혼란을 겪고 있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흔히 교회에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하시는 그 사이 동안의 기간을 종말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바울 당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얼마 지나지 않은 시기였는데요. 이미 주님의 날이 도래했다라고 편지를 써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유포하였던 그 악한 세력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 중에는 쉽게 흔들리거나 정신을 못 차린 채 놀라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바울은 여러 가지 근거를 대면서 주님의 날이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라고 가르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바울은 미혹에 넘어가지 말고 주님의 날이 도래하기 전에 대규모 배교가 있고요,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먼저 나타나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그 불법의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다라고 내세웁니다. 이는 마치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용과 짐승을 연상케 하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바울 당시에 이런 대규모의 배교가 일어나거나 불법의 사람이 활동한다는 증거가 없었다는 겁니다. 비록 불법한 사람이 지금은 제대로 활동하고 있지 않고 그것을 막는 자가 있지만요, 언젠가 이 불법한 자가 나타나서 끔찍한 일을 자행하게 됩니다. 바로 그럴 때 주 예수께서 그 불법한 자를 처단하시게 되죠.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그 끔찍한 자가 아무리 온갖 끔찍한 일을 자행한다 할지라도요, 그 모든 악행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정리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입에서 나오는 기운으로 그 불법한 자를 제거하시게 될 겁니다. 아무리 꽁꽁 언 얼음도 뜨거운 불 앞에서는 다 녹아버리는 것처럼 이 불법한 자도 주님 안에서 녹게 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용과 짐승이 모두 심판을 당하는 것처럼요, 주님은 주님의 때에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완벽하게 다스리시게 될 겁니다. 이처럼 바울은 잘못된 종말론을 교정하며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참된 평안을 강조합니다. 잘못된 종말론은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믿음을 흔들리게 하지만요, 올바른 종말론은 거룩함에 깨어있게 하여 언제든지 주의 성도들이 주님이 오시더라도 이를 맞이하게 돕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특별히 선택하신 것에 대하여 지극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라고 표현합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담대함을 가져도 된다라는 의미죠. 하나님께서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처음부터 택하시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였을 때 그 성도들이 주님께 나오기 이전에 먼저 그들을 선택하시고 성령과 진리를 통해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선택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일행이 전한 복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근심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복음 안에서 선택함을 받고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믿음의 권면을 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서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칠 장 구 절에 보면요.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굳게 믿는 사람만이 그 자리를 지키고 굳게 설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이제 교육부를 담당해서 이제 교사 수련회를 진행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교사 수련회를 하면서 교사 선생님들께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들, 선생님들이 서 있는 곳이 영적 최전방입니다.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영적 최전방에서 계속 밀리게 되면 어느덧 영적 최후방까지 가게 됩니다. 싸워야 할 때 싸우지 않으면 아무것도 지킬 수 없습니다. 교회는 영적 전투를 수행하는 곳으로 모든 성도가 각자의 자리에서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특히나 데살로니가 교회는 작은 교회입니다. 이 작은 교회에 한두 명이 믿음이 흔들린다면 교회 전체가 흔들리는 것과 상당히 비슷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서 있으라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바울은 가르침을 받은 그 전통들을 잘 지키라라고 권면하였죠. 신앙에서 전통은 고리타분하거나 그저 오래된 옛것이 아닙니다. 전통은 신앙의 뿌리이며 이 교회를 지탱하는 주춧돌, 주춧돌과 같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한 올바른 신앙 전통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 간직하여 잘못된 종말론과 같은 이 이단과 사이비를 올바르게 분별하길 원하였습니다. 결국 데살로니가 교회가 올바른 전통 안에 굳건하게 선다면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한 일이죠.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 후서를 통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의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종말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복음의 기본으로 돌아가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지지하여야 할 겁니다. 오늘 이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기억하며 올바른 전통 위에 굳건하게 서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데살로니가 교회는 잘못된 전통과 잘못된 복음 전파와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하여 그 믿음이 크게 흔들리는 어려움을 겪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후서 편지를 통하여 그들의 잘못된 종말론을 교정하고 그들이 올바른 전통 위에 설 수 있도록 그들을 권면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가 올바른 전통 위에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기 원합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잘못된 이단과 사이비의 그 가르침에 우리가 미혹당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하여 참된 신앙 가운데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